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시월 오일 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사일 도쿄에서 팔십칠 명, 카나가와 오십일 명, 사이타마 마흔세 명, 치바 마흔세 명, 오사카 구십육 명, 홋카이도 다섯 명, 오키나와 아홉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육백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도쿄와 오키나와에서 각각 여섯 명, 사이타마에서 두 명, 교토에서 한 명 등 총 스물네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일본 내 누적 확진자 수는 백칠십만 육천백오십 명, 누적 사망자 수는 만 칠천칠백칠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 확인된 신규 감염자는 팔십칠 명으로 지난주 월요일에 백오십사 명보다 육십칠 명 줄어들었습니다. 하루 감염자 수가 백 명 아래로 내려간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이후 약 십일 개월 만입니다. 또 최근 일주일 감염자 수 평균도 감소가 이어지고 있으며 사 일 연속 이백 명을 밑도는 백구십육 점 칠 명, 전주 대비 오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한편 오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의 남녀 여섯 명이 사망하였으며 중증 환자는 열한 명 감소한 칠십칠 명, 입원 환자는 마흔일곱 명 감소한 팔백오십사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누적 확진자 수는 삼십칠만 육천육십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이천구백육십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날 제백 대 총리가 된 키시다 씨.
可及的速やかに総選挙を行い、この岸田にお任せいただけるのかどうか、このご判断をいただき、可能であるならば、国民の信任を背景に、信頼と共感の政治を全面的に動かしていきたいと考えます。
이번 임시국회 회기 말인 십사일 중의원을 해산하고 십구일 고시, 삼십일일 투개표의 일정으로 선거를 진행할 생각을 표명하였습니다. 투개표일로 유력시되었던 십일월 칠일보다 빠른 일정으로 선거를 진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은 총리로 지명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날 오후 중참 양원 본회의에서 진행된 총리 지명 선거.
岸田文雄君を本院において内閣総理大臣に指名することに決まりました。
그 뒤 발표된 각료 명부. 스무 명 중 열세 명이 첫 입각이었습니다. 관방장관에는 마츠노 히로카즈 씨, 경제산업상에는 하기우다 코이치 씨, 아소재무상의 후임에는 스즈키 슈니치 씨, 총재 선거에서 키시다 씨와 싸운 노다 씨는 저출산 담당 대신으로 기용되었습니다.
総理からどういった言葉があったんでしょうか。
まあ、その私はずっと取り組んできたものばかりなので、もうひゃくにじゅっパーセント実力を発揮してほしいと、答えを出してほしいということでした。
키시다 컬러가 나온 것은 젊은 삼선 의원 세 명의 등용입니다.
はい。はい。あ、あ、かしこまりました。伺います。はい。
핵심으로 신설된 담당상도 첫 입각인 삼선 의원인 코바야시 씨로 아마리 간사장과의 관계도 가까우며 경제안전보장을 논의하는 당내 회의에서 수장인 아마리 씨를 사무국장으로서 지원해왔습니다.
タンムは経済安全保障と科学技術と宇宙、えー、ということで、甘利幹事長があ座長であった新国際秩序創造戦略本部で、えー、事務局長として、まあ、やっていた経験を生かして、えー、全力で、えー、頑張ってもらいたいと、そういうお言葉がございました。
코노 씨의 후임인 백신 담당에는 호리우치 노리코 씨가 기용되었습니다.
まあ、さんかい生でございましたので、あの、なんて言いますかね、ちょっときょあの驚いたというか、国民の皆様方ご希望の方はお一人残らずきちっと接種を受けていけるようなことに努めてまいりたいと思います。
또 자민당 내 최고 의사결정기관인 총무회장에도 삼선의 후쿠다 타츠오 씨를 발탁하였습니다.
世代に対してどういう日本を残していくのか、あるいはどういう世界を残していくのかという大きな視座の議論が僕は足りなかったというふうに思ってるんです。
我々は明らかに大きな時代の転換点にいます。その中において日本という国はどういう立ち位置を持つのか、コロナをどうするかということと一緒にこのことを議論しなきゃいけなかったというふうに僕は思っています。大きな視座です。
視座の話ですね。
このことが、えー、確かにですね、議論がしきられなかったということもあります。
키시다 정권의 브레인이 되는 것은 관방부장관의 사선인 키하라 세이지 중의원 의원입니다.
やっぱりまずコロナに我々打ち勝つんだと。で、コロナに打ち勝った後、経済をできる限り通常に戻していく。だけどその先に元の経済になるのかというと、やっぱりそうじゃないんじゃないのと。新しいあのポストコロナの経済社会を作っていきたいと。
임시국회 회기 말인 이달 십사일 중의원을 해산하고 십구일 고시 삼십일일 투개표 일정으로 선거를 하겠다는 키시다 총리에 대해 야당은
この解散がいっしゅうかん短くなるというのは、もう事実上予算委員会をやらないということを突きつけられたということですから、非常にまあ強権的であってですね、やはり論戦する姿勢が見られない。
で、私たちはあ代表質問だけではなくて、一問一答の予算委員会を開いて、えー、コロナ対応、そして日本の進むべき進路、これを徹底的に明らかにして、そして国民の審判を仰ぐべきだと。
その消費税を減税し、そして積極的な財政を行っていく、そういった政権を作るためには、岸田政権にはもう最短で終わっていただくということを選挙で状況的に作り上げなければならない。
일본 유신회는 키시다 정권의 개혁의 실현을 요구하였습니다.
ほとんどの閣僚が入れ替わったわけですから、前例、慣例にとらわれることのないまあ、最終的には改革内閣と言われるようにですね、えー、やっていただきたい。
국민민주당은 코로나 대책 담당 대신에 전체적인 물갈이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だいろっ波に対する備えを万全にしていかなければいけない中でですね、このコロナ対策の担当の大臣が、まあ、総入れ替えになっていることについては、あの率直に懸念を感じます。
이렇게 시동을 건 키시다 신내각. 중의원 선거일이 이달 삼십일일로 결정됨에 따라 이달 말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지이십 정상회의는 현지에 가지 않고 원격으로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날 저녁 키시다 총리는 취임 회견을 열어 정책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だいひゃく代内閣総理大臣に指名されました岸田文雄です。
우선 코로나 대책에 대해서는
これまでの対応を徹底的に分析し、何が危機対応のボトルネックになっていたのかを検証してまいります。
감염 재확대 및 의료 압박의 우려에 대해 법 정비 등을 통한 위기의 대응을 근본적으로 강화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경제정책에 대해서는
私は成長と分配の好循環を実現し、国民が豊かに生活できる経済を作り上げていきます。また、新型コロナというピンチをチャンスに変え、希望のある未来を切り開いていくことが重要です。新しい資本主義実現会議を立ち上げ、ポストコロナ時代の経済、経済社会ビジョンを策定し、具体的な政策を作り上げていきます。
새로운 자본주의를 실현하는 양축으로 성장과 분배 전략을 강조하였습니다.
自由、民主主義、人権、法の支配といった普遍的な価値を守り抜く覚悟です。同盟国、同志国と連携し、自由で開かれたインド太平洋を強力に推進してまいります。我が国の領土、領海、領空は、領空、そして国民の生命と財産、断固として守るために、ミサイル防衛能力を含む防衛力や海上保安能力の強化に取り組んでまいります。拉致問題は最重要課題です。すべての拉致被害者の一日も早い帰国を実現すべく、総力を挙げて取り組みます。
私自身、条件をつけずに、金正恩委員長と直接向き合う覚悟です。被爆地広島出身の総理大臣として、核兵器のない世界に向けて全力を尽くしてまいります。
이러한 키시다 신내각에 대해 일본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야후 재팬에서 실시 중인 설문조사에서는 응답자 만 육천여 명 중 오십칠 퍼센트가 전혀 기대하지 않는다, 십육 퍼센트가 별로 기대하지 않는다라고 답하며 기대도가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기대한다는 의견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키시다 총리에 대한 국외의 반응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키시다 총리에게 취임 축하 서한을 보냈으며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자고 제안했다는 내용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청와대 대변인은 문 대통령은 양국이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기본가치를 공유하고 지리적 문화적으로 가장 가까운 나라로서 이웃과 같은 협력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의사소통을 기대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또 한국 언론에서도 키시다 총리의 선출을 잇따라 속보하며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연합뉴스는 스가 총리는 양국의 정상회담을 갖지 않는 등 관계 개선에 소극적이었지만 키시다 씨로 바뀐 것 자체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한편 키시다 정권도 역사 문제는 한국이 해결책을 제시해야 한다는 일본의 기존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 평행선을 달릴 경우 관계 개선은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분석하였습니다. 또 중앙일보는 모테기 외무상과 키시 방위상의 연임에 대해 외교안보 정책은 변화보다 연속성에 무게를 둔 것이다. 악화된 관계에 당장의 큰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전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성명을 발표하며 미일 동맹은 인도태평양 지역과 세계 평화와 안전 그리고 번영의 초석으로 향후 키시다 총리와 양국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긴밀히 연계할 것을 기대한다라고 축의를 전했습니다. 오바마 정권에서 아시아 정책을 담당한 데니얼 러셀 전 국무부 차관보는 키시다 씨의 선출에 환영의 입장을 밝히는 한편 미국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과거처럼 총리가 일 년마다 바뀌는 회전문으로 일컬어지는 상태이다라며 바이든 정권은 일본이 안정된 정권을 유지하고 외교와 안보에 주력할 수 있을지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대만에서는 차이잉원 총통이 키시다 후미오 총리 및 새 내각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일본과 대만의 우호관계를 심화시킬 수 있도록 기대한다라고 트위터 일본어로 축의를 나타냈습니다. 중국에서는 시진핑 국가주석과 리커창 총리가 우호적인 협력관계의 발전이 양국의 이익에 부합한다라며 의사소통을 강화하고 상호 신뢰와 협력을 늘려 새 시대의 관계 구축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내용의 축전을 보냈습니다. 이 밖에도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양국의 협력을 논의하자라는 내용의 축전을, 영국의 존슨 총리가 일본은 영국에게 가장 긴밀한 전략적 파트너 국가 중 하나이며 협력의 강화를 기대한다는 축의를 트위터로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와카야마시에서 수돗물을 보내는 다리가 무너지며 지금도 약 육만 가구에서 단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삼 일 와카야마시를 흐르는 키노강을 건너는 수도관이 설치된 다리 일부가 붕괴되며 굵은 파이프도 꺾였습니다. 이날 오전 열 시경에도 꺾인 파이프에서는 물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수도관을 통해 강 북쪽의 지역에 수도를 공급하고 있지만 끊기는 바람에 약 육만 가구가 단수되었습니다.
水が出ないですね。お風呂の水も濁ってます。友達がすぐ教えてくれて、すぐ溜めたらもう濁ってました。
붕괴는 삼 일 오후 네 시경 와카야마시의 직원이 처음 발견하였으며 급수차를 동원한 것은 이날 아침이 되어서였습니다.
まあ、今回の市の対応についてはどう思われます？
いや、遅いわ、もっと早くにな言うてほしいわ。
全然なくって、あの防災、防災無線があるけど、それがものすごく聞こえにくいんですよ。
車でよ、街宣車みたいにあんなんで放送して回ったらどうや。そんだけ時間あったんやろ。よじ頃から。
코로나 시국 속 손 씻기나 입을 헹구기 위해 꼭 필요한 물. 슈퍼에서도 생수의 부족이 시작되었습니다. 시는 옆쪽의 다리로 관을 우회하는 방안이나 떨어진 부분에 가설관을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최대의 의문점은 붕괴의 원인입니다. 다리는 사십육 년 전에 완성되었지만 월 일 회 점검하고 있으며 지난달은 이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또 육 년 전에는 진도 칠의 지진에도 견딜 수 있는 강화공사도 시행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붕괴로 인해 이 강화 부분도 고장났습니다. 와카야마시는 노후화가 붕괴로 이어졌다는 점은 생각하기 어렵다고 하며 인근 다리의 수도관을 우회하는 응급복구공사를 하여 구 일까지 단수 해소를 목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